조낙타입니다. 누가 딸기모찌 먹방 해달라 그래서 별걸 다 한다 이제. 이거 한 시간 기다려서 사왔는데 여섯 개짜리 사고 한 개 남았습니다. 근데 딸기모찌 별로예요. 그냥 똑같습니다. 쑥 초코파이 여수당 가서 그것도 먹었는데 그냥 그래요. 자, 여기 쑥 모찌 딱 하나 남았고요. 원래 이런 거 그 도네이션 받고 먹는 거 아닌가? 이런 거 쪽팔려서 잘 못하지만 그래서 먹는 거는 못 보여드리겠고. 음, 안에 딸기 들어있어요, 딸기. 오늘은 무슨 얘기 해볼까? 지금 비트코인 얘기 한번 해볼까? 저는 비트코인은 진짜 절대 안 하거든요? 지금 근데 뭐 구천만 원 넘어가고 일억 가까이 되는데, 아, 진짜 이거 웃기다. 그 우리 회사의 직원들이 비트코인을 꽤 많이 해요. 그래서 그 중에 진짜 좀 진심인 그 후배님들이 몇 명 있는데 사천오백만 원대 지난달인가? 저한테 갑자기, 평상시에는 저한테 말도 안 해. 근데 <laughs> 퇴근할 때 갑자기 어, 책임님 혹시 비트코인 할 생각 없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요즘에 좀 오를 것 같나? 이제 슬슬 반등의 기미가 보이나? 이랬는데 오를 것 같다는 거예요. 근데 그 친구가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한번 폭락을 맞고 월급 들어올 때마다 이 년 넘게 계속 물을 탄 거예요. 그러다가 지금 본전이나 그 이상의 수익을 얻은 상태인데, 그때 한번 제가 아, 들어갈까? 뭐 뭐 할 걸 또 껄무새가 됐죠. 그러다가 오천만 원, 육천만 원 넘어가고 칠천만 원 됐는데 와, 미쳤다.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한꺼번에 오르냐. 그러다가 그때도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한 백만 원이라도 들어가 볼까 고민하다가 시기를 또 놓쳤다. 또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일억 찍겠다. 그런 거 보면 이 투자를 인생에 있어서 몇 번의 기회가 오는 것 같습니다. 주식이나 코인이나 부동산이나 운도 따라야 되고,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용기도 있어야 되고, 그리고 타이밍도 맞아서 운이 좋아야 된다. 그런 거를 좀 많이 느낍니다. 그래서 전 이미 해외 주식으로 예전에 크게 말아먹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코인까지 한다면 이거는 진짜, 나 물론 그걸로 인생 역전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도박을 할 수 있는 위험성을 지고 하기에는 좀 위험하다. 그래서 코인은 하지 않는데 지금 뭐 잡코인이고 뭐고 지금 다 오르죠. 뭐 미장도 올라, 일본도 올라, 우리나라 지금 국내 증시 제가 들어가 있는 것만 그대로네. 이래서 한국 주식은 믿으면 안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느낀 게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만큼에 대한 투자를 하면 안 된다. 투기다. 계속 신경 쓰이고 장 맨날 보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내 생활 리듬이 다 깨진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아, 이거는 진짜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긴 한데 내 하루하루 삶이 다 망가진다. 그런 것들을 느낄 때가 있어서 별로 신경 안 쓸 정도로 투자를 해야 된다. 뭐 그런 것들도 좀 느끼고, 또 먹다 보니까 맛있네. 근데 지금 미장이랑 진짜 너무 많이 올랐어요. 슬슬 수익 보신 분들은 조금씩 익절을 하거나 하락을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, 뭐 계속 그렇게 얘기하다가 지금 몇 개월째 올랐지만 참 주식이나 코인은 알다가도 모르겠다. 또 그런 것도 있어요. 이게 수익을 보게 되면 나도 모르게 자만을 해요. 자만을. 이게 진짜 본인의 백 퍼센트 실력인 줄 알기 때문에 항상 자만을 하면 안 된다. 시장에서. 이게 내가 수익을 얻었으면 그걸 또 지킬 줄도 알아야 되고, 그만큼에 대한 손실을 언제든지 볼 수 있다. 뭐 몇천만 원, 일억, 뭐 십억이 순식간에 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, 진짜. 요즘 뭐 이십 대들, 십 대도 마찬가지고 뭐 토토도 많이 하고 별의별 바카라 도박 많이 하죠.
근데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런 도파민 중독, 너무 위험한 것들을 하게 되면 나중에 그 노동의 가치에 대한 그런 개념을 상실하게 됩니다. 이게 하루에 열심히 일해서 근로소득, 내가 돈을 얼마 벌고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 버는 게 정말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. 우리나라에서 월 진짜 한 삼백만 원 이상 버는 사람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물론 투자 수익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인 근로소득 플러스 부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제도 원고료가 좀 들어왔는데 아, 진짜 이런 거 블로그를 만약에 제가 안 했더라면 그냥 예전처럼 월급만 받는 거 그대로 아끼면서 그걸로 조금 조금 저축하고 맛있는 것도 못 사 먹고 해외여행은커녕 국내도 가기 힘들고 이랬었는데, 지금은 그래도 나 혼자 사니까 저축할 거 조금 하고 또 여기 한번 가볼까? 맛있는 거 한번 크게 고민하지 않고 먹을 정도는 된다. 그렇습니다. 오늘까지만 뻘 이야기 좀 했고, 코인이나 주식 얘기는 제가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너무 불장이라서 한번 잠깐 얘기를 해봤고요. 또 뭐 다른 거 생각나는 거 있으면은 그냥 주절주절 해볼게요. 요즘은 그 블로그 뭐 특이사항이나 그런 게 없이 그냥 무난하게 글 쓰고 있기 때문에 딱히 할 말이 없네. 그렇습니다. 자, 오늘도 출근 열심히 하시고요. 화이팅 합시다.